아, 왜 이렇게 추워?
우와. 물 깨끗하다. 근데 폭포 어디 있어? 폭포가 어디 있어? 와. 경북이나 이런 데 있는
응?
경북이나 경남이나 이런 데 그런 쪽에 있는 계곡하고는 좀 많이 다르다, 그지?
응.
이게 제주도 계곡이라서 한라산에서. <gasps> 와, 냉장고 같다, 그지?
시원하다. 어?
냉장고 문 여는 것 같다.
아, 춥다.
이게 한라산에서 내려오는 물이라서 엄청 차갑대.
발을 담가봐.
담가볼까? <gasps> 진짜 차갑다. 몸 못 넣겠다. 근데 시원하다.
어.
와, 이쁘다. 와, 근데 폭포가 올라가야지 있는 건가? 와, 폭포는 안 보이는데?
어?
올라가야지 있는 것 같지? 올라가 보자. 응? 올라가 볼까?
어디?
여기, 잠깐만.
올라가네.
<gasps> 차가. 와, 진짜 차갑다. 여기서 1분 못 있겠어. 너무 차가워서 1분 이상 못 있겠어. 이러니까 물 안에 노는 사람 없다, 그지? 물 안에.
사진 찍어줘.
야, 물 안에 발 담그는 물 안에 1분 이상 못 있겠다.
가방에 넣어놔. 가방에 넣어. 나 이거 갖고 있어. 나 신발 벗고 있어.
응, 잠깐만.